자, 여섯 번째 유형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극한 값을 계산할 건데 부정형 극한의 계산이에요. 그죠? 자, 0분의 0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건 뭐냐면 우리가 이제 극한을 계산할 때는 일단 첫 번째로 뭘 생각하냐면 이제 상태를 확인하는 거야. 어? 상태 확인부터. 어떤 상태인가. 그러니까 limit 해가지고 뭐 x가 어디로 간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실제로 그게 어디로 갈 때 마다마다 분모는 어떻고 분자는 어떻고 요런 형태인지를 좀 보란 말이야. 분모는 어떤 상태고 분자는 어떤 상태인지. 근데 그 상태를 확인했더니 0분의 0꼴이 되더라 이런 거지 뭐. 여기서는. 그죠? 그래서 상태 확인을 해. 그래서 이런 꼴이 됐어. 그러면 그때는 우리가 이제 상태 확인을 했을 때 부정형이다. 그러면 얘를 변형을 하는 거죠. 어떤 식을 적절히 변형을 해야 되는데 요 변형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그동안 계속해서 공부를 했던 내용들을 다 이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뭐 유리화라든지 그러니까 루트가 있으면 여기서부터 무리식이 있으면 이라고 돼 있잖아. 그치? 무리식이 있으면 근호를 포함한 쪽을 유리화한다. 그러니까 분모를 유리화해도 되고 분자를 유리화해도 되고 어쨌든 루트가 있으면 유리화를 해라. 뭐 이런 걸 할 수가 있겠고, 또 하나는 우리 그 인수정리라고 기억나시죠? 인수정리. 그러니까 뭐냐면 상태 확인을 할 때, 그죠? 상태 확인을 할 때, 요 x가 가는 값에 대해서 대입을 해보잖아, 우리가. 그죠? 다항식이면 뭔가 대입을 해보죠. 그 대입을 했는데 0으로 가고 있으니까, 그죠? 0이 되는 거니까, 그러면 인수를 갖겠다. 어떤 인수를 갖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인수분해를 하라는 거죠. 그죠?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인수분해를 해. 왜? 분모도 분명히 0으로 보내는 뭔가가 있고 분자도 0으로 보내는 뭔가가 있으니까 그러면 그 0으로 보내는 인수가 분명히 존재한다는 거잖아. 그럼 인수분해를 한 다음에 그 0으로 보내는 인수를 약분하면 되겠죠. 그죠? 그 약분하면 사라질 테니까. 그죠? 약분하면 사라질 테니까. 그렇게 해서 정리를 하자 이거야. 그래서 적절히 변형한 다음에 이제 상태 확인 다시. 요걸 한 다음에 다시 상태 확인. 그 상태 확인을 했는데 상태가 또 이상해. 부정형이야. 그러면 다시 또 적절히 <laughs> 변형하고. 이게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계속. 그죠? 계속 상태 확인하고 변형하고 상태 확인하고 변형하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0분의 0꼴은 주로 유리화나 인수정리 이용해서 우리가 해결을 한다라는 거. 그리고 0분의 0꼴은 분명히 분모가 0으로 가면 이런 거 얘기했었죠. 응?
분수 형태인데, 자, 분수 함수 형태예요. 분수 함수가 자, 수렴한다 이거야. 수렴하는데, 자, 분모가 0이면 1번 분모가 0으로 가면 당연히 분자도 0으로 가야 된다 이죠. 0으로 간다. 그래야 우리가 인수정리 이용해서 약분해서 수렴을 하게 하는 값으로 가는 거죠. 0분의 0이 아닌 꼴이면은 무한대로 발산할 거 아니야. 그죠? 이해되나요? 그러니까 수렴을 하려면 분모가 0으로 가면 분자도 0으로 가야 우리가 이런 0분의 0꼴의 극한을 이용해서 수렴값을 구할 수 있게 되는 거고, 자, 수렴하는데 이번에는 0이 아닌 값으로 수렴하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분수 함수 자체가 수렴하면서 분자가 0으로 간다. 분자가 0으로 가면 그러면 분모도 0으로 가야 되겠죠. 분모도 0으로 간다. 이거는 좀 기억을 해둡시다. 왜? 왜? 왜냐면 자, 분자가 0이 됐다라고 하면 분자가 0으로 가요. 근데 수렴하는 값이 0이 아닌 값으로 수렴을 해. 그러면 분모가 0이 아닌 값으로 간다 그러면 0이 아닌 거분의 0이면은 0으로 수렴하잖아. 근데 0이 아닌 값으로 수렴을 하는 거니까 분명히 분모도 0이 돼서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약분되는 게 있어서, 그죠? 약분을 시키고 나서 뭔가 정리를 했더니 그게 이제 0이 아닌 값으로 수렴하게 된다라는 얘기죠. 그죠? 여기 0이 아닌 값으로 수렴할 때가 중요한 거예요. 분자가 0으로 갈 때는. 그지? 왜? 분자가 0으로 갈 때 분모가 0이 아닌 값으로 가면 0으로 수렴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0으로 수렴할 때는 이 말이 성립하는 게 아니에요. 알겠죠? 그런 것만 주의하시면 문제 푸는데 뭐 도움이 될 겁니다. 인 거예요. 그죠? 자, 문제 한번 볼까요? 자, 84번. 자, 요거 극한을 구하라고 했는데, 자, 2를 일단은 상태 확인, 2를 넣어볼게요. 2를 넣어보면 여기는 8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니까 분모가 0이 되고요. 자, 분자도 2 넣어보면은 어떻게 돼? 4 마이너스 4니까 0이 되죠. 그러니까 0분의 0꼴이 되는 거죠. 0으로 가는 것분의 0으로 가는 거. 그러면 분명히 뭐가 존재한다? X-2라는 인수가 존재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limit, 자, x가 2로 갈 때 분명히 분모도 x-2라는 인수를 가질 거고 분자도 x-2라는 인수를 가질 거다 이거야. 그럼 분자는 쉽네요. x 플러스 2 바로 보면 되겠고, 분모는 자 2x를 해야 2x 제곱이 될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2니까 상수가 마이너스 2니까 여기는 플러스 1 이렇게 되면 될 거야. 그리고 확인 한번 해주세요. 여기 마이너스 4x 플러스 x니까 마이너스 3x 맞죠? 자, 그래서 요게 약분이 된다.
괜찮나요? 그러면 여기 이제 상태 확인 다시 2를 대입하면 여기는 5, 그죠? 여기는 4. 그래서 5분의 4로 가겠네. 그지? 얘는 5분의 4가 되는 거죠. 맞나요? 괜찮죠? 자, 그리고 이쪽은 자, 루트가 있네요. 그러면 유리화를 하자 이거죠. 그 유리화를 위해서 자, 분모 분자에 곱하는 거 아시겠죠? 그리고 유리화할 때는 당연히 분모가 뭐 되는지부터 확인하라고 했어. 그지? 루트에 x제곱 플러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죠. 루트에 x제곱 플러스 3 플러스 2. 자, 이거 곱하면 자, x제곱에 x제곱 플러스 3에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죠. 그럼 요거는 인수분해를 할 수가 있겠다. 자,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마이너스 1로 가는 거니까 자, 분명히 x 플러스 1이라는 인수가 있는 거고, 그죠? 0으로 가는 거니까 이것도 상태가. 그리고 여기도 x 플러스 1이 있고, 요거 굳이 분배할 필요 없다는 거죠. 루트에 x제곱 플러스 3에 플러스 2. 그러니까 자, 루트가 있어. 그러면 루트가 있어. 그러면 유리화를 할 거야. 왜? 0분의 0꼴이니까. 이거 상태 확인 안 했구나. <laughs> 선생님이. 마이너스 1 먼저 넣어보면, 그지? 여기 2 빼기 2니까 0이 되고, 여기도 0이 되니까 0분의 0꼴에서는 유리화를 해요. 그죠? 유리화를 했어. 그럼 유리화하면 분모 먼저 확인하라고 했죠. 근데 분모를 확인했더니 요 위에 있는 거랑 약분되는 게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인수분해해서 한번 쓴 거야. 이거 분배를 할 필요 없죠. 이거는 전개할 필요 없죠. 왜냐면 이렇게 약분할 거니까. 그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마이너스 1을 대입하셔서 계산해보면, 자, 여기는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1 넣으면 2 더하기 2니까 4네요. 그죠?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2니까 5분의 4 마이너스 2. 그럼 얼마요? 마이너스 5분의 6 이렇게 되겠네. 그죠? 정답은 1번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뭐 어려운 건 아니라고 봐요. 자, 다음 85번. 이건 번분수네요. 그죠? 우리 번분수니까 우리 번분수 나오면은 자연스럽게 어떻게 하는 거야? 분모와 분자의 그 분모를 없앨 수 있는, 그러니까 그 번분수에서의 분모를 없앨 수 있는 수를, 적당한 수를 곱하는 거죠. 그래서 그냥 선생님이 이렇게 설명을 했을 거야. 적당한 수를 곱한다. 그죠? 적당한 수를 곱한다. 분모 분자의 적당한 수 같은 걸 곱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는 뭐냐? 자, 여기는 분모가 x니까 여기 분모 분자에 x라는 걸 지금 곱하고 싶어져야 되는 거지. 그지? 맞나요? 그래야 번분수 딱 하면은 이게 하고 싶어지는 거야. 그죠? 이렇게 하고 싶어져야 돼. <laughs> 아닌데요, 선생님. 그 공부 열심히 하시면 돼요. 자, 여기 x 곱하면 3 플러스 x죠? x 플러스 3이라고 적읍시다. 그거 분해. 자, 여기는 그럼 곱할 필요 없겠다. 왜? 분모가 이렇게 나오니까 여기 분모가 x 플러스 3으로 나왔으니까 약분 되겠죠? 그러면 x니까 자, 그대로 상태 확인하면 마이너스 3이라는 값을 얻을 수가 있네요. 요거는 좀 쉽죠? 번분수 했던 거를 기억하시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적절한 변형은 선생님이 그랬죠? 적절한 변형은 우리가 그동안 해왔던 것들을 그대로 이용하는 거니까 그동안 해왔던 게 좀 잘 안 돼 있다면 여러분들이 이런 걸 번분수라는 걸 딱 보고 이런 걸 연습을 안 해놨다면 힘든 거겠죠? 그러니까 공부를 <laughs> 앞에 걸 다시 공부하러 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86번. 86번은 여기도 마찬가지 상태 확인을 먼저 하면요. 여기 x가 1로 갈 때 여기 1 들어가면은 0이잖아요. 0. 그쵸? 0분의 0꼴이죠. 그러면 분명히 뭐라고? X 플러스 x 마이너스 1이라는 인수를 가지고 있을 거다. 왜냐면 다 다항함수니까. 다항식이니까. 자, 그럼 여기는 x 마이너스 1이라는 인수를 가지니까 요거 인수분해 한 걸 써주면 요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x 마이너스 1이라는 인수를 가지면, 자, 여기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자, 이런 거 인수분해 바로 안 되시는 거는 큰일이에요. 수학상으로 가세요. 수학상 가서 인수분해 파트를 열심히 공부를 해서 이 정도는 딱 보자마자 바로 이렇게 나올 수 있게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만약에 안 되면 여기 공부하러 가셔야 돼요. 이거 할 때가 아니야. 알겠죠? 자, 그러면 요거 약분 되고요. 이제 상태 확인. 자, 1 들어가면은 2f1이고 요거 1 들어가면 3이니까 0이 안 되죠? 그러면 2의 f1 분의 3. 근데 자, f1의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요게 이제 2니까 이게 2로 수렴하는 거니까 자, f를 구하면 되겠죠? 그러면 곱하면 4f1이 3이니까 자, f1은 4분의 3이다. 선생님 요거 여기서 요게 어떻게 되는 건데요? 모르면 안 되죠? 선생님 그랬지? 자, 등식인데 자, 등식에서 분수야. <laughs> 분수 아니야. 분수꼴. 분수꼴이야. 그러면 당연히 뭐 하는 거야? 양변에 분모를 곱하는 거죠. 양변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한다. 양변 곱하기 분모의 최소 공배수. 아이고, 공배수. 그러니까 분모를 그냥 곱하면 되죠. 양변에. 이런 거 모르면 안 되겠죠. 물론 여기서 선생님 이렇게 해도 되잖아요. 요거 둘이 바꿔도 되잖아요. 바꿔 써도 되는 거 아시는 분은 그걸로 써셔도 되고, 알겠죠? 여기 F2라고 2만 바꿔서 써도 되는 거지. 그거 아시나요? <laughs> 여기 좀 더 나아가서 F2라고 2만 바꿔 써도 되잖아요. 오케이. 그렇게 하시면 돼요. 알겠지? 자, 다음.
87번. 자, 87번은 상태 확인을 먼저 해보면, 자, F, 그러니까 여기 x가 9로 갈 때 fx가 마이너스 2로 가니까, 그죠? 요거를 해보면, 그냥 요거 9 대입하면 요게 3 빼기 3이니까, 그죠? 3 빼기 3이니까 0으로 가고, 여기는 9 대입하면 그냥 바로 0으로 가죠. 그죠? 0 곱하기 마이너스 2니까 0으로 가는 거. 그죠? 그러면 뭐다? 9, x 마이너스 9라는 인수를 갖는다. 그죠? 근데 선생님 여기는 x 마이너스 2라는 인수가 없는 것 같은데요? 아, 얘는 요렇게 보면 되겠죠. 여기 있는 게 요 분자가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다라고 볼 수 있겠죠. 루트 x 마이너스 3이 0으로 가는 거니까 얘도 루트 x 마이너스 3과 루트 x 플러스 3으로 인수분해 됩니다 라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선생님 저는 이런 걸 못하겠어요 하시는 분은 그냥 아, 요거 유리화 했다 생각해도 돼요. 유리화 루트 x 플러스 3 요렇게 분모 분자에 루트 x 플러스 3을 곱하면 요게 이제 x 마이너스 9가 되니까 요거 없어져요. 약분돼요. 그래서 이렇게 약분된 것과 동일한 결과 모양이 나오죠. 그죠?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유리화하면 돼. 근데 선생님 저는 요게 인수분해가 보여요 하시는 분은 인수분해로 하셔서 이렇게 약분하셔도 되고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편한 대로 하시면 되고요. 요 정도도 할 수 있으면 좋지. 그럼 9를 대입하면은 이게 3 더하기 3이니까 6 곱하기 2. 자, 요거는 뭘로 간다고? 마이너스 2로 수렴한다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2. 그래서 여기는 그 수렴하는 극한의 성질이었죠. 그지? 마이너스 12. 이렇게. 정답은 1번으로 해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